아, 기대를 하겠습니다. 글라디스는 뭐 매일 배가 고프지만 저는 이 시간만 되면 더 고파집니다.
음.
이천십오 맛의 결정타 때문인데요.
맞아요.
아, 오늘 오골계 백숙 한상 차림 결정타를 소개해드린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참, 예, 기대가 됩니다.
사람이 이제 그 의식주가 중요하잖아요.
살면서 의식주 중요하죠.
근데 제 생각에는요, 먹는 거 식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배가 고파서 지금 바로 만나러 가시죠.
승패를 가르는 스포츠에는 팀의 운명을 좌우하는 결정적 한 방이 있다. 그리고 음식에도 맛을 결정짓는 한 방이 있는데요. 맛의 결정타 지금 공개합니다. 맛의 결정타를 찾아간 곳은 경기도 가평군에 있는 맛집. 과연 어떤 음식이 등장할까요?
아, 오골계.
야, 오골계네, 오골계. 야.
사철 보양식으로 그만인 오골계 백숙입니다.
아, 느낌 있네요.
네.
아, 이거
기가 막히네.
벌떡 일어날 것 같아요.
어, 맛있겠다 이거.
우와. 야, 먹어. 야.
부드러운 육질이 일품인 이 오골계 백숙. 맛이 어때요?
다리 잡고 뜯어 먹어야지 맛있어.
귀한 음식이라 일반적으로 다른 데서는 많이 접하지는 못한 음식이 오골계라.
알아요,
까마귀처럼 뼈가 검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오골계는 예로부터 보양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골계 백숙, 과연 맛의 비법은 뭘까요? 우선 조리 공간인 주방을 관찰해 봤는데요. 그저 평범한 듯한데 이때 음식에 뭔가를 넣습니다. 대체 뭘 넣은 걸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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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죠?
이게 여러 가지 제가 만든 그 양념들이에요.
양념의 정체는 뭘까요?
요것들이 제가 쓰는 양념들이에요.
아니, 항아리가 양념이라고요?
아이고.
그러고 보니 항아리마다 붙은 이름표가 눈에 띄는데요.
효소거든요. 제가 네, 제가 담근 거예요.
아, 효소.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요리를 하고 있어요.
항아리에 발효액을 보관한다는 사장님. 종류가 한두 가지가 아닌 듯한데요.
개복숭아도 있고요. 감효소도 있고 매실도 있고 더덕도 있고 여러 가지 많아요.
몇 가지예요?
한 서른 가지 될까요?
제철 식물로 발효액을 만들어 짧게는 삼 년, 길게는 오 년 이상 묵혀야 사용할 수가 있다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우선 시래기엔 짭조름한 함초와 개복숭아 발효액을 섞어서 볶아주고, 요 우엉 잡채에는 매실과 고추 그리고 마늘 발효액으로 맛을 살린답니다.
약간 단맛을 조금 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효소를 많이 넣었어요. 함초는 약간 짠맛이 있어가지고요. 그 소금 대용으로 제가 쓴 거예요.
짠맛이 나는 함초 발효액은 오골계 백숙에 간을 할 때도 넣는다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일을 굳이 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으세요?
건강을 지키는 사람이잖아요. <laughs> 내 몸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집에 찾아오시는 분 모든 분들한테 모든 음식을 드셨을 때 진짜 몸에 좋은 거를 드시고 간다 그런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천연의 맛 발효액, 혹시 오골계 백숙 맛의 결정타일까요? 귀한 대접받는 오골계 백숙, 여기엔 살코기만큼이나 인정받는 국물 맛을 빼놓을 수가 없다는데.
아, 국물 맛이 굉장히 그윽하고 담백하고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기운의 맛을 느껴지는데,
일단 시원하면서 오골계에서 나온 맛인지 약재인지 모르지만 하여튼 진한 맛이 있어요.
뜨끈한 국물 맛의 비법 찾아봐야겠습니다. 오골계 백숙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다양한 약재를 넣어 만든다는데요. 그런데 이때 항아리에서 뭔가를 퍼서 넣고
저게 뭐죠?
육수?
또다시 다른 항아리에서 퍼서 넣습니다. 대체 이게 뭘까요?
저게 비결인 것 같은데요.
몸에 좋은 약수물인데요. 음수하고 양수가 있어요.
양수요?
음수 양수라고요?
양수는 그건데?
네?
약수의 비밀은 이곳에 있습니다.
물이 이렇게 샘솟듯이 이렇게 서서히 올라와요. 옆으로 벽에서요.
네. 오.
그래서 음수라고 제가 이름을 적고요.
네.
지금 요, 요 옆에는 양수예요.
네.
양수물은 이렇게 물이 그 돌 속에서 솟구치고 있어요.
아하.
네, 그래서 제가 양수라고 이름을 짓고 있어요.
임의로 지으신 거군요.
그냥 같은 물이죠?
약수를 사용하려고 수질 검사까지 했다는데요.
깨끗하네요.
물도 음식이라며 약수까지 사용하시는 이 정성, 맛의 결정타는 아닐까요?
야, 이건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오골계 백숙. 이 속에 맛의 비법이 숨겨져 있다는데. 자, 이 정도면 눈치채셨나요? 맛의 결정타, 지금 공개합니다.
오늘 맛의 결정타는 바로 옹기입니다.
옹기. 아.
그렇습니다. 음식의 맛을 내는 발효액도 요 옹기인 항아리에서 등장. 끝내주는 국물 맛의 비법인 약수도 요 항아리에서 등장한 거였는데요.
옛날 우리 선조들이요, 물을 날라도 이렇게 저걸로 날랐잖아요. 옹기로 해가지고 날랐잖아요. 그래서 그 옹기 자체가 숨을 쉬기 때문에 제가 이 속 안에 있는 모든 것도 생명체라고 생각을 해서요. 어, 숨을 쉬면서 이제 맛을 내라고 제가 다 옹기에다 담았어요.
항아리에는 어, 많은 기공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즉 그 기공들을 통해서 통기성을 발휘할 수가 있는 거죠. 어, 공기가 소통하는 능력을 통해서 어, 음식이 상하지 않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음.
두 번째는 그 음식을 맛있게 발효할 수 있는 미생물들이 그러한 기공에서 어, 매우 살기 편하다는 그러한 그 환경적인 요소를 제공한다는 것이고요.
자, 또 다른 옹기 맛을 보기 위해 찾아간 곳. 이곳은 밥맛이 좋기로 유명하다는데요. 그런데 이쪽에도 저쪽에도 밥을 드시는 분은 찾아보기 어려운데요.
그러게요.
밥이 유명하다고 해서 하는데 밥은 안 보이네요?
아, 지금 이게 코스 요리라서요.
네.
이따가 이제 마지막에 나오죠.
네, 완전 메인이라 일찍 안 나와요. 나중에 나와요. 나중에. <laughs> 예.
그래서 저희도 기다려봤습니다. 얼마 후 손님상에 등장한 정체불명의 그릇.
어, 저게 밥이에요? 약 아니에요?
바로바로 약탕기 밥!
오. 이야. 저걸로 밥이 되네요.
신기하네요.
한약을 달이는 데에만 사용할 줄 알았던 약탕기에서 밥이 등장하다니 그 맛이 궁금한데요.
일단은 이 약탕기 자체를 보니까 일단은 보약, 밥을 먹으러 온 게 보약을 먹으러 온 것 같은 그런 막 느낌이 들어요.
한약도 네, 약탕기에다 데리면 좋듯이 밥도 이게 좀 새로운 법인 것 같아요.
약탕기에 밥을 하면서까지 과감하게 용도 변경을 한 이유 따로 있을까요?
아, 예로부터 우리 어머니들이 한약을 달일 때 약탕기 앞에서 몇 시간 동안 그 부채질을 하면서 한약을 달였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그게 다 정성이잖아요. 한약을 달이듯이 밥을 하려고 이렇게 그 약탕기 하게 됐습니다.
들어가는 재료도 많은데요. 대추는 물론 백미와 흑미, 찹쌀, 여기에 밤, 팥, 검은콩, 은행까지 총 여덟 가지 재료로 밥을 짓는답니다. 여기에다가 생수와 당귀 천궁을 끓인 물도 이 대 일의 비율로 넣는다는데요.
한 번에 팔 인분까지 지을 수 있고요.
오, 많이 들어가네요.
평일에는 백 개에서 백오십 개, 주말에는 이백에서 이백오십 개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약탕기에 밥을 짓기 위해선 손이 많이 가는데요. 십오 분 동안 끓인 후 불을 낮춰 늘어붙지 않게 저어줘야 한답니다. 어머나, 근데 왜 한지를 덮는 거죠?
그러게요.
밥 속에 있는 좋은 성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고 또 김이 빠져나가지 않아서 밥맛이 더 좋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오 분간 뜸을 들이고 나면 약탕기 채로 손님상에 나갑니다.
당귀밥 나왔습니다.
우와, 그야말로 보약 같은 밥이죠. 한국인은 밥심이라고 했던가요?
어, 맛있겠어요.
한 입 먹는 순간 없던 힘도 불끈 솟아오를 듯합니다.
평상시에 입는 뭐 전기밥솥이나 이런 데서 먹는 것보다 훨씬 좀 찰지고 좀 더 고소한 것 같아요.
느낌일지 모르겠는데 압력밥솥은 굉장히 빠르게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왠지 예전에 보약 달이듯이 약간 시간과 정성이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 느낌이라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교해봤습니다. 용기는 다르지만 똑같은 재료를 넣고 밥을 지어봤는데요.
어떤 차이가 날까요?
약탕기 밥과 압력솥 밥맛. 손님들은 어떤 밥맛을 더 선호할까요?
파란색 밥그릇이 씹으니까 되게 쫄깃쫄깃한 맛이 밥맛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빨간색 붙인 그릇에 있는 밥이 맛있었어요. 다른 그 부재료로 들어간 맛들이 골고루 이렇게 잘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 결과는 약탕기 밥이었습니다. 역시 음식은 정성이 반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또 하나의 질리지 않는 맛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고깃집 같은데? 고기 맞는데?
바로바로 오리구이.
아, 맛있겠다.
야, 에헤이.
추운 날 힘 불끈 나게 하는 오리구이. 이 집 특유의 맛이 따로 있다는데요.
오리가 근데 어떻게 오리 옹기에 구우셔요?
그러게요.
오리 냄새가 안 나고 부드럽고 음, 여자들이 되게 좋아하는 음식 같아요.
기름도 쫙 빠지고 또 그렇게 쫙 빠진 게 목에 들어가면서 담백하게 느껴지고 또 입에서 살살 녹아서 나도 모르게 자꾸 젓가락이 가는 것 같아요.
이곳은 참나무 장작을 사용해 화덕에서 훈제구이를 하는데요.
아, 윤기가 그냥.
여기 옹기로 맛을 낸다고 찾아왔는데 옹기는 안 보이네요?
아, 예, 당연히 여기는 장작구이 하는 바베큐 가마고요. 오리는 저쪽 저장고에 따로 있습니다.
과연 어떤 옹기일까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나란히 놓여있는 항아리들, 여기엔 무엇이 들어있을꼬?
설마.
그 속을 들여다보니 숙성된
오리다.
맞네요.
오리고기입니다.
네.
아, 여기서 숙성을 시키나 봐요.
오.
그냥 통이랑 차이가 있겠죠.
예로부터 우리 그 항아리에다가 된장이나 간장 이런 거를 이렇게 발효를 시키고, 시켜서 먹었잖아요.
네.
오리고기를 어, 항아리에 숙성을 한번 시켜보자. 그렇게 해서 했더니 연육도 잘 되고 뭐 잡냄새도 안 되고 안 나고 숙성도 더 더 잘 되더라고요.
마늘, 허브잎과 함께 이렇게 열 가지 한약재를 섞어 특제 양념을 만든다는데요. 뼈를 발라낸 오리고기에 양념을 골고루 발라줍니다.
어린애 마사지 하듯이 이렇게 꾹꾹 눌러줘야 살 속에 양념이 잘 벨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항아리에 바로 넣어서 약 일 도씨의 저장고에서 숙성 보관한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는 데에는 따로 이유가 있다면서요?
그 전에 그 플라스틱이나 그 스테인리스 용기에는 삼 일 정도 숙성을 시켰는데요. 항아리에다 하다 보니까 어, 하루 정도만 해도 숙성이 훨씬 더 잘 되더라고요.
숙성 전과 후 차이가 확실하죠?
완전 다르네요.
항아리 숙성을 거친 오리고기는 화덕에서 한 시간 정도 익히는데요.
아, 맛있겠다.
불맛과 함께 기름기 쏙 빠진 담백한 맛을 지닙니다.
저거 통째로 뜯고 싶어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손님상에 나갈 채비를 하는데요.
아, 이야.
아, 그냥 제 입으로.
어.
아, 맛있겠다.
불판에서 한 번 더 노릇하게 구워낸 오리고기.
어이구, 세 개.
잃었던 입맛도 되찾아줄 것 같죠?
어머나.
상추에다가 오리를 올려놓고 마늘을 쌈장에 딱 찍어갖고 딱 먹으니까 입에서 마늘의 맛과 이 오리의 그 훈제 오리만의 특유의 그 향이 다 퍼지면서 아, 아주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제일 많이 먹었어요.
건강도 챙기고 입맛도 되살리는 오늘의 맛의 결정타. 바로 옹기였습니다.